네, 다음 상가 물건은 바로 저 뒤에 보이시는 지제렘이라는 상가인데요. 청라에서도 좀 중심 상업지역에 있는 복합 쇼핑몰 상가인데 그 안에 이제 구분 호수로 개별 분양을 했고 안쪽에 장사가 안 되는 물건들이 경매로 계속 꾸준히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도 좀 나와 있습니다. 메가박스죠. 영화관도 있고 볼링장도 있고 또 스케이트장까지 있습니다. 또 이제 지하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장사가 돼요. 커넬웨이를 끼고 있어서 외식업장이라든지 술집이라든지 장사가 좀 되는데 위쪽으로는 장사가 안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4월 달에 진행된 것들이 1층 같은 경우 감정가가 7억 5천, 7억 9천, 8억 이렇게 됐었는데 낙찰가는 한 35%, 한 20% 수준인 2억, 2억 4천, 2억 9천 뭐 이렇게 지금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떨어졌죠. 보시면 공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진행되는 물건은 또 1층에 74호, 75호, 86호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86호인데 보시면 아무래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유동인구도 없고 또 공실이 많습니다. 두 개 호실을 쓰고 있었는데 86호 하나가 나왔고요. 면적은 15평인데 감정가가 8억 2천이에요. 비싸죠. 4번 유찰이 돼서 1억 9,700에 최저가 진행되는 부분인데 영업을 안 하고 이렇게 공실인 상태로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보시면 1층임에도 불구하고 공실이 좀 많이 있어요. 이런 거 잘 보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 옆에 있는 백년불고기 같이 썼던 87호는 4월 23일에 낙찰이 됐습니다. 7억 9,500의 감정가였는데 25% 수준인 2억 200에 낙찰이 됐어요. 한 개 호실은 낙찰이 됐고 한 개 호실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74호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9평이에요. 좀 작죠. 9평. 75호도 마찬가지로 9평인데 감정가 4억 7,300에 세 번 유찰돼서 최저가 1억 6,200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바깥쪽으로 면한 상가가 아니고 안쪽 먹상가라 유동인구 자체는 좀 기대할 수 없는 부분이고 지금도 아마 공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미검침 돼 있다고 돼 있고 하나는 건설회사 사무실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쓸지 향후 계획까지 세우신 다음에 입찰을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풍림 엑슬루타워 오피스텔 물건입니다. 엑슬루타워 위치는 커넬웨이 가운데에 있고 중심 상업시설이고 홈플러스, 롯데마트가 있어서 청라 내에서는 상권이 제일 좋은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7호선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서 7호선이 완공되면 바로 초역세권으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2011년도에 완공이 돼서 저것도 한 이제 한 3, 4년 차 정도 됐는데 주상복합이고 아파트 600세대 그리고 오피스텔이 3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20평에서 60평까지 평수가 지금 다양하게 있고요. 전용 면적 34평인 경우에는 내부호가가 4억 전후로 나와 있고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아요. 전세를 놓거나 실거주해서 지하철 개통까지 좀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청라 딜라이트 타워 2차인데요. 총 2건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건 다 대항력 포기 물건이에요. 1009호 같은 경우는 최초 감정가가 9,700, 대항력 포기를 해서 다시 신건으로 9,700에 진행 중에 있고, 406호도 최초 감정가 9,000에 진행이 돼서 한 번 유찰이 돼서 6월 3일에는 6,300까지 떨어졌습니다. 두 개 다 8평 정도 돼서 원룸형 오피스텔이고, 이제 7호선이 완공이 되면 뭐 도보로 한 10분 내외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고, 네이버 호가는 7,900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2022년도에 실거래가 됐고 그 이후에는 이제 실거래가 없는 모습이고요. 전세 같은 경우도 지금 호가가 한 7천 중후반으로 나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커넬에이도 있고 상업시설 이용하기도 좋고 1인 가구가 살기에는 적합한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청라의 교통호재 중에 제일 큰 게 서울 지하철 7호선 연장 공사인데요. 지금 석남역까지 7호선이 연장이 돼 있는데 석남역에서 루원시티 가정을 거쳐서 이 커넬웨이를 중심으로 이쪽으로 7호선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곳이 바로 이제 7호선 역이 생길 곳이고요. 지금 이 커넬웨이 같은 경우는 지하 1층에 이제 식당들이 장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이제 홈플러스라든지 롯데마트가 있다 보니까 중심 상업지역으로 가장 유동인구가 많고 GTX-D 호재가 있죠. 김포 출발하고 영종도 국제공항에서 출발하는 D 노선이 Y자 노선으로 되면서 인천국제공항역을 출발해서 영종, 청라, 이제 루원을 거쳐서 서울까지 진입 가능한 GTX-D 노선이 확정이 돼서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 공항철도 9호선이 직결로 연결하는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김포공항까지 연결이 돼 있는데 급행으로 청라하고 국제공항까지 연결하는 그런 사업이 진행 중에 있어서 신논현이라든지 강남까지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있고요. 서울 지하철 2호선 청라까지 연장하는 그런 사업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까치산까지 지선이 있는데 부천 대장, 작전역 그리고 청라까지 연장한다는 그런 계획이 있고요. 그다음에 도로 쪽으로 보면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있습니다. 서울하고 인천을 잇는 경인고속도로를 지하 터널로 이용하는 공사 예정 중에 있는데 지하화 사업을 하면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제3연륙교가 있습니다. 영종도하고 청라를 잇는 그 대교를 지금 건설 중에 있는데 바로 내년 말에 개통이 돼요. 어떻게 보면 영종도에 더 큰 호재가 되겠죠. 이제 섬이 아니라 제3연륙교를 통해서 청라까지 와서 서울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청라는 이제 그 가운데에서 영종도와 서울을 잇는 기능을 수행하게 되겠죠. BRT 노선도 청라에서 빠르면 한 30분 내에 화곡역까지 도달할 수 있는데 버스 노선도 이제 영종도까지 연결이 되면서 청라는 그 가운데에서 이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 다음 물건은 청라 롯데캐슬 아파트 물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롯데마트가 단지 내에 있고 또 길 건너 바로 홈플러스가 있어서 쇼핑 환경이 굉장히 좋고 청라 중심 상업 지역에 있어서 상권은 아마 청라 내에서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파트는 총 800세대로 구성이 돼 있고 43평, 48평, 53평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경매 진행 중인 물건은 104동 34층이에요. 53평입니다. 대형 평수고 감정가 9억 2,500에 지금 한 번 유찰이 돼서 6억 4,700에 진행 예정이고요. 네이버 호가 보시면 8억 5천에서 9억 전후로 나와 있고요. 권리상 문제는 없고요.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임차인인 것 같고 가격만 9억 전후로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싸게 잘 받아서 실거주해도 좋고 투자 목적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역이 생길 예정이라서 도보로 한 5분 내에 접근이 가능한 가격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청라 롯데캐슬 오피스텔 진행건인데요. 총 지금 두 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청라 롯데캐슬 오피스텔이 총 500세대로 구성이 돼 있고 30평부터 60평까지 다양한 평수가 있습니다. 58평이 진행 중에 있고 3억 후반대에서 4억 전후로 지금 나와 있고 감정가 4억 5천에 두 번 유찰이 됐어요. 2억 2천에 진행 중입니다. 거의 절반값이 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낙찰이 될 거라 예상이 되고 49평형이 진행 중이고요. 네이버 호가는 3억 5천 정도 나와 있고 최초 감정가 3억 8천에서 한 번 유찰이 돼서 2억 6천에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매매가 활발하진 않습니다. 감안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아파트와 같이 같은 세대에 있다 보니까 살기에는 굉장히 쾌적할 것 같고 평수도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오피스텔이라 아마 실거주 측면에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라 한신 더휴 커넬웨이입니다. 건물이 좀 특이하죠. 중심 상업지구 내에 있고 오피스텔 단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1140세대로 되어 있어요. 대단지죠. 15평하고 30평 두 개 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물건은 전용 면적으로는 7평 정도 되는 원룸형인 것 같고요. 최초 감정가 1억 2,400에 진행 중에 있고 1억 전후로 실거래가 되고 있고 최근 4월에는 1억 2천에 실거래가 두 건, 1억 1,500에 됐습니다. 세대수도 많고 상권이 좋다 보니까 실거래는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지하철 호재도 있다 보니까 투자하기에도 괜찮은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다음 물건은 상가입니다. 청라 봄빌딩이라는 상가인데요. 1층에 두 개의 호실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물건은 100월 수시로 영업 중인 상가예요. 전용 면적이 10평 정도 돼요. 최초 감정가 지금 6억 2,600에서 한 번 유찰돼서 4억 3,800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보증금 2천에 110만 원에 임차를 하고 있다라고 신고를 한 상태고요. 장사가 잘 되면은 아마 재계약을 할 확률이 높겠죠. 아무튼 청라 봄빌딩 105호고요. 배달 전문으로만 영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최초 감정가 4억 7,500에서 두 번 유찰이 돼서 2억 3,200이 최저가가 됐습니다. 전용 면적은 똑같이 10평이고요. 지금 따로 보증금 신고한 내역은 없어서 재계약 여부는 좀 아직은 파악이 안 될 것 같고, 1층이긴 한데 유동인구가 많지는 않은 그런 곳이라서 감안해서 아마 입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퀘어 세븐이라는 상가입니다. 몇 년 전에는 굉장히 청라 쇼핑몰에서는 랜드마크적인 건물이었어요. CGV가 입점이 돼 있고 잘 나가는 의류 브랜드들도 다 입점이 돼 있고 식당들도 되게 장사가 잘 됐어요. 유동인구도 많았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타격도 있었지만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신규 오피스텔이 막 생기면서 상가가 이쪽에는 좀 과잉 공급이 되면서 차츰차츰 이용객들이 줄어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CGV 말고는 제대로 운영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 관리비 부담이 높다 보니까 심지어 어떤 임대인분은 관리비만 내고 그냥 영업을 해라 그럴 정도로 커넬웨이 쪽에도 공실이 많거든요. 수도권 택지 쪽에는 상가가 많이 공급이 되는 쪽에는 이런 공실이 앞으로도 더 많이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환경도 잘 보고 입찰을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엄청 고급스러운 한때는 카페였는데 시설 투자비만 인테리어비만 1억 이상 든 상가인데 공실인 지 오래됐거든요. 못 버티고 나와서 공실인 상태로 있는 거고, 또 다 공실이고, 이런 이제 상가들이 다 이제 공실인 거죠. 식당으로 쓰고 있었는데 공실로 지금 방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지금 승강기 운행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관리비가 이제 워낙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 그때는 뭐 여기 뭐 나이키도 있고 데상트도 있고 좋은 브랜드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뭐 다 제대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4월에 낙찰된 이거 205호인데요. 이거는 뭐 창이 저렇게 공원 쪽으로 나 있어서 식당 같은 거를 직접 운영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전용 면적 41평인데 감정가 10억, 이거 10억짜리였어요. 이게 2억 6천에 단독으로 낙찰됐습니다. 어떻게 쓰실지는 궁금하네요. 뭘로 들어올지는. 그래도 이렇게 뚫려 있어서 먹상가는 아니어서 활용 가치는 있어 보이는데 과연 또 장사가 잘 될지 그게 의문이죠. 뭐 청라를 한번 쭉 돌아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청라는 보셨다시피 실거주 측면에서도 아주 좋아요. 서울 출퇴근도 가능하고 계획된 도시답게 살기도 쾌적해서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도시고, 앞으로 향후 투자 가치적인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일자리들이 생기고 또 7호선이 공사가 완공이 되고 하면은 기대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실거주라든지 투자라든지 보시고 좋은 물건의 가격이 있으면 이쪽으로 입찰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